제 인생에 굉장히 충격적인 설교가 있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하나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십니다 였어요. 우리는 보통 탕자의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 들으면 탕자에 대해서 집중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우리가 첫째를 조명해 볼 필요가 있어요. 첫째는 누굽니까? 아버지한테 나는 아무것도 필요 없는 존재고 괜찮다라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조금 더 이야기하면요, 둘째는요, 복음의 필요성을 알고 돌아온 사람이에요. 그러나 첫째는 복음의 필요성을 깨닫지 못한 자예요. 그런데 둘째에게도 첫째에게도 중요한 것은 뭐였냐면 복음이었다는 거예요. 복음은요, 복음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사람에게도 필요 없다고 느끼는 사람에게도 전부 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떠한 존재로 있든지 복음이 필요한 존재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교회를 매주 다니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러기 때문에 나는 어느덧 복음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우리에게도 가장 필요한 게 뭐다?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핵심이라는 겁니다.